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돈을 버는 방법. 자, 돈을 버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 크게 크게 말해서. 자, 첫 번째는 자, 사회적인 루트를 따라가는 겁니다. 사회에서 루트를 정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험을 통과하듯이 또는 어떤 기술을 익히는 거, 자, 또는 장사를 하는 거 등등. 자, 두 번째는 정해진 루트가 없습니다. 정해진 루트가 없다. 그리고 방법도 정해진 게 없고, 그 다음에 성공한 사람을 따라하기 힘든 그런 일들. 자, 그런데 요 사회적인 루트를 따라가는 것은 보통 전통적인 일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창조적인 일입니다. 근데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이 돈을 버는 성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성격. 돈. 자, 1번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세월이 지나면서 자, 세월이 지나면서 돈이 쌓이고 거의 노력에 비례해서 버는 겁니다. 자, 그리고 2번 같은 일들은 한 큐에 돈을 법니다. 한 큐에 벌다. 그리고 노동력이 상대적으로 훨씬 적게 드는 겁니다. 자, 예상하셨겠지만, 자, 1번을 봅시다. 1번. 자, 1번. 자, 1번 같은 일들은 뭐 의사나 뭐 사업, 공무원, 교사, 뭐 그런 등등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직업들이죠. 근데 2번 같은 일들은 보통 유튜버, 작가, 연예인, 스포츠 스타 이런 종류의 일들이죠. 뭐 작곡가, 뭐 그런 것들이죠. 사업도, 여기에 사업도 포함될 수 있지만 이 정해진 뭐 음식점 사업 이런 것보다는 여기는 시스템적 사업이 성격이 강합니다. 그러면 뭐 이런 것들은 알고 있겠지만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2번처럼 번 돈은 쓰기 쉽다. 자, 그리고 1번처럼 번 돈은 쓰기 어렵다. 여러분들 부자들 많이 봤겠지만 부자들이 돈을 안 쓰는 부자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자들을 조사해보면 보통 1번처럼 돈을 버는 경우가 많죠. 자, 2번처럼 돈을 버는 경우는 자, 멋집니다. 왜냐면 돈을 쓰기 쉬우니까요. 왜냐면 이거는 돈의 성격이 가볍습니다. 가볍다. 자, 1번처럼 버는 거는 돈의 성격이 무겁다. 자, 무거운 돈은 쓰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돈은 쓰기 쉽다. 그러면 요 가벼운 돈의 장점은 뭐냐면 돈을 많이 쓰니까 내가 멋지게 살 수 있습니다. 멋지게 산다. 단점은 뭐예요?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다. 자, 1번의 성격은 뭐예요? 1번의 성격은 돈을 많이 모은다. 많이 모은다. 하지만 일반인과 사는 방식이 다르지 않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돈을 1번처럼도 벌어야 되고 2번처럼도 벌어야 된다. 1번처럼만 벌면 우리가 돈을 쓸 수가 없고 돈의 무게가 너무 무겁다. 2번처럼 버는 돈도 있어야 여러분들이 멋지게 쓸 수 있고 그거에 따라서 삶을 즐기기가 쉽다. 삶을 즐기기가 쉽다. 그래서 저는 요 돈의 성격을 잘 이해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것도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이런 루트를 따라가면서도 이런 창의적인 일에 도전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돈의 성격에 맞춰서 삶을 영위하는데 유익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